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비트코인의 모든 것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비트코인은 이천구 년 일월 삼 일에 도입된 최초의 분산 디지털 암호화폐입니다. 사토시 나카모토라는 가명의 프로그래머가 이천팔 년 시월에 개발하여 이천구 년 일월에 소스코드를 배포했습니다. 비트코인의 주요 특징. 블록체인 기술 기반으로 거래 내역이 분산 저장되어 해킹이 매우 어렵습니다. 피이피 시스템이라 중앙기관 없이 개인 간 직접 거래가 가능합니다. 개인정보 없이 고유 식별번호로 거래되어 익명성이 보장됩니다. 중개기관이 없어 기존 금융 네트워크보다 저렴합니다. 총 발행량은 이천백만 개로 제한되어 있습니다. 기술적 측면. 비트코인은 에스에이치에이 이백오십육 기반의 암호 해시 함수를 사용하며 블록체인 기술로 거래 기록을 안전하게 보관합니다. Longest chain rule을 통해 가장 긴 블록체인만을 유효한 것으로 인정합니다. 경제적 측면. 비트코인은 법정화폐와 교환 가능하며 일부 국가에서는 공식 화폐로 인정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가치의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투자 위험도 높습니다. 법적 측면. 각국 정부와 금융당국은 비트코인에 대한 규제를 검토하고 있으며 일부 국가에서는 정치자금으로의 사용을 허용하는 등 제도권 내 편입이 진행 중입니다. 주의사항. 비트코인 투자 시 프로젝트에 대한 철저한 조사와 분석이 필요하며 극심한 가격 변동성에 대비해야 합니다. 비트코인은 혁신적이지만 리스크도 큽니다. 투자 전 충분한 조사가 필요해요. 이 영상이 도움되셨길 바랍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